지난 이야기, 자동차의 무덤에 무단으로 침입한 클레오.
어제 클레오가 우리 자동차 무덤에서 몰래 돌아다니는 거 봤어.
제시는 내가 클레오에게 사정을 물어봐주길 부탁했지만
사실 거의 무단 침입에 가까웠어.
응, 그럼 난 안 할 거야.
내가 끼어드는 건 아닌 것 같아 거절했다.
난 진짜로 안 할 거야.
왜 리치가 아닌 나에게 먼저 알린 거지? 그리고 클레오는 왜 담을 넘어서까지 침입한 거지?
아니야, 그럼 담 넘어오진 않았겠지?
담을 넘어왔다고?
새로운 정보들이 필요하다.
릴리한테 말했어? 지금 여기 그룹에 초대할게.
어, 릴리 왔다.
아무 말도 하지 말자.
혹시 새로운 소식 있으면 누구든 여기 그룹 채팅방에 올려줘. 안녕, 너랑 얘기하고 싶어.
좋아해, 좋아. 우린 이미 제시를 척쳤으니까 다른 한 명을.
토마스와 제시가 너한테 벌써 많은 걸 말해줬다고 들었어.
잡담이 대부분.
잡담이 대부분이었어.
그래, 그래, 그래.
정보를 오픈할 필요 없어. 정보 공개는 나중에 천천히.
그렇구나. 내가 원한다면 한나에 대해 뭐 좀 말해줄까?
정확히 어떤 거?
그래? 정확히 어떤 거?
내가 알고 싶은 거 말해줄게.
오.
왜 갑자기 근데?
한나에 대해 무얼 알고 싶어?
갤러리 봐보자.
아, 이거 사진 생겼다.
제시 신경 쓰여. 봐보자.
아직, 어,
그렇게 화가 나진 않았나 보네.
한나한테 저 비스무리한 게, 그러니까 약간 그 형사 아저씨도 원한이 있냐고 물어보잖아.
아, 그래? 적 비스무리한 게 있어?
어.
비스무리 누가 저렇게 번역을 했지?
음.
여하튼 그래. 적 같은 게 있어 라고 하면 돼.
<laughs>
그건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
말할 수 있어.
평상시에 행동이,
근데 클레오가 너무 한나한테 호의적일 수도 있어.
그치.
한나를 안 좋아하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냥 완전 매력 덩어리였으니까.
완전 매력 덩어리였대. 였다. 오, 이거 좀 예리하다. 이.
아니 근데 이미 실종했으면 과거형으로 말할 수도 있어.
그래?
응.
그래? 다음 주제?
그래.
아, 다 물어볼 수 있었네.
한나한테 형제자매 있잖아, 릴리.
아, 그치.
응.
아, 근데 그게 친동생이란 말은 아무도 안 했잖아. 근데 밑에 분 자기부터 물어보자.
일단 자이 물어보자.
아니야, 그건 상상이 안 돼. 그건 걔답지 않아. 내 말은 그러니까. 한나는 지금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었거든. 최고의 가족에 훌륭한 남자친구도 있고 직업에도 만족하고 말이야.
한나 뭐한 직업 안 나오지 않았나?
안 나왔어.
이거 그냥 동의해주자. 그럼 그럴 가능성은 없겠구나.
뭘? 아, 그래? 알았어.
응.
응, 전혀. 그리고 걔답지 않은 일이라는 건 둘째치고 그 해커가 한 말이랑도 맞지 않잖아. 자기가 납치당하는 거 목격했다고 했으니까.
아, 그것도 그래. 해커가 목격했다 했어. 약간 순수하게 나가자. 아, 맞다.
그래.
그렇지?
너무 무심하는 건 우리 속내를 드러낼 필요는 없어.
응.
난 이것도,
물어보자.
난 그 사람이랑 딱 한 번만 대화해봤는데 딱히 가늠하기 어려웠어. 근데 내 생각엔 우리 중 한 명은 아닌 것 같아.
음, 아무 생각이 없구만. 아닌 것 같다.
아, 어차피 다 물어보네.
굳이, 굳이 물어봐야 되나 보다.
순서가 필요가 없네.
한나 여동생이 릴리야. 아직 눈치 못 챘어?
눈치챘는데? 아, 릴리는 당연히 제외하고 말이야.
응. 나도 그 정도는 알아, 엄마.
아, 그렇군. 릴리뿐이야. 그래서 릴리가 다른 모르는 사람들한테 그 시체 얘기를 듣기 전에 내가 먼저 얘기하는 게 중요했던 거야.
아, 알고 있었는데.
음.
그래, 이해해야 하자. 얘 일단 얘를 끝내버리자.
어, 넘어갈까?
어,
아까 이 말하고 싶었는데 깜빡했네. 다들 밖에 돌아다닐 때 무티 조심해. 더스크우드에 살인마가 돌아다닌다고 모두 명심해야 해.
하나 클레오로 끝내고 오자.
그래.
기다려봐, 니네들.
또 뭐 알고 싶은 거 있어?
어, 물어보자.
어, 이걸 물어보자.
결국 물어보게 됐네.
아, 어차피 물어보게 되네.
게임 대신하고 척졌네.
제시가 너한테 말했나 보구나. 내가 어젯밤에 조깅하러 갔는데 항상 가던 길로 갔어.
조깅?
집에서 소나무 거리까지.
밤에?
보통 리치의 자동차 무덤 앞에서 턴해서 다시 돌아오거든.
뭐, 특별한 일 없게 그냥 거기가 조깅 거리인가 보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않게 하죠.
기다리자. 얘가 계속 여기서 끼어들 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굳이, 응.
근데 리치의 정비소 담 쪽에서 갑자기 고성이 들렸어.
고성이?
고성?
남자 두 명이서 다투는 목소리였어.
어라? 이건 어떤 얘기잖아. 그래서?
그래, 응, 그래서. 내 얘기는 중요하지 않아.
지금 나는 뭐 질문할 거리가 아니야.
그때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어.
뭐?
어, 그게 무슨 얘기야?
무슨 말이야?
아, 그때 내가 무슨 생각으로 거기를 갔는지 모르겠어 라는 뜻인가 보다.
음, 음,
아, 아, 나도 모르게 그랬어 라는.
음.
담력이 발동한 거지 않을까? 근데 다들 궁금해서 가보지 않나? 고성이 나면?
그래, 고성, 아니, 나 도망갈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일단, 담력이 발동한 거지.
난 궁금하긴 해. 그래?
호기심이 발동한 거지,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띠용!
뭐 어쨌든 그리고 나서 제시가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났어. 제시가 엄청 화를 내서 다시 현실로 돌아왔어.
아, 근데 제시는 또 엄청나게 화를 낼 이유는 뭐야? 그 얘는 그 얘기를 안 할 일은 뭐야?
제시가 리치 말고 너한테 그걸 말해줬다는 게 난 놀랍네.
둘이 진짜 안 친한 거 보네?
확실하진 않지만 일단 리치가 그 일 관련해서 나한테 아직 아무 말도 안 했거든.
다시 사건을 정리해보자. 고성 소리가 나서 얘가 담을 넘어가서 구경했다는 거잖아.
응. 아니, 담 넘어서까지 구경하는 것도 좀 그렇긴 해.
그 담이 이제 우리 생각하는 높은 담이 아닐 수도 있어.
아, 하긴.
어.
그냥 울타리 정도?
그냥, 그거 봐봐. 그랬는데, 제시가 갑자기 나타나서 엄청 화를 내서 얘가 정신을 차리고.
아니, 그러면은, 아, 여기서 싸우는 소리가 들려서 와봤다고 하면 되잖아.
근데 그 싸움 남자 둘이 리치는 아닐 수도 있겠네.
응, 응,
얘는 그저 리치는 그 자리에 없었으니까. 그래서 제시가 리치한테 이른 게 아니라 나한테 말했다는 게 지금 얘는 놀랍다는 거잖아.
응.
1번 하자. 나는 1번 같아.
그래.
응.
그래, 아마도.
네가 리치한테 직접 말해봐.
음.
네, 작성.
뭐야?
어쨌든 무단 침입한 거니까.
그건 맞지?
응.
내 말이 당연히 맞아. 정말 나답지 않은 일이었어.
나는 중립의 입장에서 못된 걸 혼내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리치한테 사실대로 말하고 제시한테 사과해야겠다.
그래.
그래.
어쨌든 너랑 이 얘기하길 참 잘한 것 같아.
너 나한테 빚진 거야. 갚아라이.
아, 그 좀 그래.
에이모리나 good listener? Good listener.
어.
난 good listener.
그래, 알겠어. 여기서는 약간 친해지기 위한 찡끝.
응. 띵 끝? 그만 얘기하자 이제.
이제 할 일이 있어서 가봐야 돼.
그래, 가. 나 지금 단톡방에 가보고 싶다고 내가.
그래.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기만 할 순 없어.
뭐 하려고? 계획이 뭐야 물어보자.
계획이 뭐야?
동네를 돌면서 정보를 캐보려고.
얘 형사야, 뭐야? 무슨 말이야?
어. 아니, 경찰은 뭐야, 근데?
실종 전에 한나를 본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
그거 해커.
너무 나댄 거 아니야, 얘? 너무 나댄 거 같은데.
분명 뭔가를 아는 사람이 있을 거야.
아니, 얘가 찾아오고 우리가 정보를 들으면 되긴 해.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소문의 집합소 세 군데가 있어. 모텔 사장 미스 윌터, 가십쟁이 설리 부인, 그리고 바 오로라 사장 필 호킨스.
근데 약간 말이 모이는 곳이긴 하다잉.
근데 방금 확인해보니 거기는 아직 문을 안 열었네?
어, 둘 중에 하나?
바 오로라는 아직 문 안 열었고 모텔이나 가십쟁이한테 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선택해 주는 건가?
응.
아니면
선택해도 되고, 회피해도 되는 거네.
근데 나 일단 설리부인이 가장 많이 나왔으니까 설리부인한테 가보라고 해보고 싶은데.
그래.
좋은 선택이야. 그럼 나중에 보자.
빠이암.
소식 나온 대로 알려줘.
아, 그래.
물론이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얘는 마지막을 쓰고 나갈 줄 아는 친구네.
어, 뭔데?
뭘 자꾸 해.
링크가 업데이트 됐대.
아, 이거는 다 그건 것 같아. 그 광고.
아, 오.
그지?
아까 이거 하도 말았는데?
그 끝인가 봐. 더스크우드의 살인마 도와라는데 조심하래.
잠깐만. 아, 어쨌든 시체가 발견됐으니까. 그게 한나든 아니든 시체가 나왔으니까 조심하라.
어, 어, 어. 어쨌든 그 시체를 죽인 사람이 있을 거니까 또 해야 되네.
오케이. 세 개나 깨야 되네.
응.
내가 할게.
그래.
내가 더 고수 같으니까 이제.
아, 이런. 이제 부정하지 않겠어.
나이스. 간다.
어, 고고.
아씨, 잠깐만. 한번 보고. 한나 누나인가?
어, 뭘 또 나한테 제일 먼저 말해?
캔디한테 제일 먼저 말한 거야?
그건걸? 발견했다고?
응, 그랬어. 왜?
여기서 좀 제시의 마음을 알 수 있겠지.
그냥 의아해서?
어, 나도 그래.
걔가 그냥 내 마음속에 제일 먼저 떠올랐어.
어,
아직 나랑 친하네.
좀 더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심적으로 친하네.
또 내 걱정해주는 거니?
뭐야, 얘네들 썸 타? 아니, 나 그렇지 마.
난 그냥 캔디하고 바로 마음이 통했을 뿐이야. 괜찮아?
캔디에 대해서 뭔가 말할 게 있어.
뭐?
응? 뭔데?
이놈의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진짜.